네, 안녕하세요. 상상력 천국 과학관 라이브의 첫 회사, 아, 첫 행사 인, 어, 진행을 맡은 대덕넷의 이원희라고 합니다. 예, 저희 어, 최근에 그 코로나로 인해서 실제 과학관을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과학에 대한 이제 흥미랑 어, 관심이 많으신데 그런 거를 어, 정보를 좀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많고요. 그런 입장에서 저희가 이제 어, 저희 국립중앙과학관과 저희 과학 전문 인터넷 언론 대덕넷이 함께 기획을 한 상상력, 청, 상상력 천국 과학관 라이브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본 행사는 저희가 이제 실제로 과학관에 있는 어, 여러 가지 과학과 관련된 지식과 전시물들을 함께 소개를 해드리고 또 저희가 어, 과학 전문가들을 모셔서 실제 패널 토크도 해보고요. 그리고 저 차회차에 예정되어 있지만 실제 과학 유튜버들과 함께 현장도 돌아보는 콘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 오늘 어, 저희가 총 사 회를 기, 기획을 했는데 저희가 오늘 초회차, 첫 회차를 맡게 됐고요. 첫 번째 주제는 이제 우주와의 대화, 인간의 공간을 넓히다라는 주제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저희가 국립중앙과학관의 천체관에 와 있어요. 천체관, 어, 배경이 아주 멋진데 어, 이곳에서 오늘 우주를 컨셉으로, 우주를 주제로 저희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어, 저희 어, 그 알쓸신잡 같은 컨셉으로 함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네, 먼저 패널을 저희가 제가 조금 먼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어, 익숙한 얼굴도 계시고 또 처음 뵙는 얼굴도 계실 것 같은데 제 지금 오늘 함께 해주실 분들은 총 세 분의 전문가들을 저희가 예, 굉장히 어렵게 모셨어요. 예, 그래서 저희 화면상 제 가장 왼쪽에 계시는 분이 저희 그 과학 탐험가, 과학 커뮤니케이터로 활동하고 계시고 플레이랩스 대표님을 맡고 계신 저희 문경수 과학탐험가님 저희 오늘 함께 해주셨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운데에 계신 저희 한국천문연구원의 박사님이자 어, 한국우주과학회의 대외협력실장, 대, 대외협력위원장을 맡고 계신 저희 문홍규 박사님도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바로 옆에 계시는 분은 저희 에스에프협회 초대회장이자 그다음에 에스에프 전문 출판사인 오펠라스 대표를 역임을 하시고 현재는 서울 에스에프 아카이브의 대표님으로 계신 박상준 대표님이 예, 자리를 함께 해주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